네, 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오늘은 부자들만이 갖고 있는 특별한 사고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돈이 생겼을 때는 평범한 사람들은 소비를 생각하고 부자들은 투자를 생각하게 됩니다. 100만 원이 만약에 생겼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평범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떤 백을 사고 싶다, 시계를 사고 싶다, 이런 소비를 보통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부자들 같은 경우는 이 100만 원을 갖고 어떻게 하면 200만 원을 만들까, 아니면 1000만 원을 만들까, 이렇게 돈을 불릴 생각을 보통 하게 됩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소비 이후 돈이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지만, 부자들 같은 경우는 돈을 이용해서 더 많은 돈을 만드는 방법을 고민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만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먼저 부자는 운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부자는 운과 상관이 없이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자들 같은 경우는 이미 주변에서 부자들이 많이 있고, 이들은 결코 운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들만의 어떤 특별한 사고방식이 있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부자들은 정직하지 못한 부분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부자들은 이 사람이 왜 부자가 됐는지 야망이 있어서 부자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세 번째는 돈에 대한 인식이 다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시드머니가 있어야지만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부자는 다른 사람들의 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사람들의 인력을 활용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은 이 시드머니를 만들기 위해서 인생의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를 하게 되고요. 부자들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실행에 바로 옮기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부자들 같은 경우는 시간을 절약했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어떤 기회 시간을 한 번 정도 갖는다고 하면 부자들은 세 번, 네 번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는 돈이 없어지는 것을 걱정을 하지만, 부자들 같은 경우는 돈을 활용해서 더 많은 돈을 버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부자들은 빚을 지는 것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레버리지를 통해서 부를 축적하는 것을 더 중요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노동을 통해서 부자가 되려고 하지만 부자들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를 통해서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안정된 직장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부자들 같은 경우는 그것이 허황된 생각이다, 또 안정된 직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산 증식에 초점을 두게 됩니다. 부자들과 평범한 사람들은 교육에 대해서 임하는 자세도 다릅니다. 중산층은 학사, 석사, 박사 이런 정규 과정을 통해서 부자가 되려고 하고요. 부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정규 교육도 중요하지만 나만의 전문적인 지식, 전문적인 영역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돈의 중요성을 축소해서 알려줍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라고 알려주지만 부자들 같은 경우는 돈이 인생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과하지도 않고 축소하지도 않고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네, 오늘은 부자들이 갖고 있는 그들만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